긴장감 높아지는 서해, 미, 서해 수중에서 십오 센티미터 오차로 육 분 만에 베이징 타격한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초 일본 교도통신은 중국이 랴오닝성 다롄 인근 텅 비행장에 신형 조기 경보 레이더 시스템을 배치했다고 보도했다. 이 조기 경보 레이더 시스템은 육상에 설치하는 일반적 대형 레이더가 아닌 비행선에 설치한 형태였고, 주 임무는 한국과 일본의 미군 기지 감시라고 교도통신은 전했다. 중국은 왜 조기 경보 비행선을 띄웠을까? 교도통신은 또 중국 전문가들을 인용해 이 비행선의 작전 고도는 약 이십 킬로미터로 장기간 채공하면서 공중에서 레이더 감시 임무를 수행하며 고도로 접근하는 미사일 탐지에 특화된 성능을 갖추고 있다고 평가했다. 이 레이더 비행선은 공중에 설치된 조기 경보 시스템인 셈이다. 이 조기 경보 레이더는 교도통신이 십이월 그 존재를 처음 보도했지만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덩사 허북동부 지역 군용 비행장에 설치돼 시험 가동에 들어간 레이더 조기 경보 비행선이다. 약 오십 미터의 비행선에 접근하는 미사일을 효과적으로 탐지하기 위한 레이더가 탑재돼 있다. 주 임무는 한국과 일본의 미군 기지 감시가 아니라 베이징으로 향하는 미사일에 대한 조기 경보 제공이다. 비행선은 중국이 이천십오 년 개발해 네이멍구 자치구에서 실험한 위한 몸 비행선을 개량한 것으로 알려졌다. 장시간 채공하며 공중 기반 레이더 통신 중계 등의 용도로 사용하기 위해 개발된 이 비행선은 사 년여간 시험 평가를 마치고 이천십구 년 리아 오등 반도에 처음으로 배치됐다. 중국은 레이더의 성능과 신뢰성을 평가한 뒤 배치 지역을 확대해 나갈 이다. 중국은 해안선 곳곳에 다수의 레이더를 배치해 운용하고 있다. 수송기를 개조해 레이더를 얹은 조기 경보 통제기도 다수 운영 중인 나라다. 지상과 공중에 이미 대량의 레이더를 돌리고 있는 중국이 이 같은 비행선 탑재 레이더 시스템을 개발해 배치한 이유는 시월 로버트 오브라이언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간이 무서운 경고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다. 오브라이언 보좌관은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여간으로는 극히 이례적으로 포츠머스 해군 조선소를 찾아 버지니아 급 공격용 원자력 잠수함 개조 공사 현장을 시찰했다. 해군의 극초음속 무기는 버지니아 급 잠수함에 가장 먼저 배치될 것이며 그 전력화 시기 역시 앞당길 것이라고 밝혔다. 바로 이러한 움직임이 중국으로 하여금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조기 경보가 가능한 새로운 무기 체계의 필요성을 느끼게 한 것이다. 수중 발사 극초음속 무기는 게임 체인저. 비행선을 이용해 공중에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띄울 수 있는 조기 경보 레이더 기지를 만드는 것은 사실 미국에서 먼저 시도한 개념이었다. 미국은 이천십오 년 제이 렌즈로 명명된 비행선 탑재 조기 경보 레이더 시스템을 개발한 적이 있다. 미국은 계속된 시행착오와 높은 비용 때문에 결국 이 사업을 접었는데 이를 눈여겨보던 중국이 위한 멍이라는 이름으로 유사 시스템 개발에 나선 것이다. 중국이 비행선 기반 공중 조기 경보 레이더 시스템 개발에 팔을 걷어붙인 것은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후부터다. 트럼프 대통령은 핵태세 검토 보고서에서 저위력 핵무기의 적극적인 사용 의지를 천명했고 오바마 행정부 시기 사실상 도운좌돼 있던 육해공군의 극초음속 무기 개발을 부활시켰다. 각 군의 극초음속 무기 가운데 중국이 가장 경악한 것은 해군의 재래식 타격 개념에 따라 개발에 들어간 잠수함 발사 극초음속 무기였다. 미국 해군은 버지니아 그 공격용 원자력 잠수함의 브이피엠이라는 장치를 설치해 다양한 무기를 탑재하고 있는데 현재 여기에는 함 속순항 미사일인 토마호크가 탑재된다. 미국 해군은 이르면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브이피엠에 육군과 공동으로 개발 공용 극초음속 활공칠을 탑재할 예정이다. 이것이 실전에 배치되면 미국은 세계 최고의 수중 침투 능력을 가진 함을 이용해 보하이만 중국의 코앞에서 베이징을 육 분 이내에 타격할 수 있는 극초음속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사실상의 게임 체인저를 손에 넣게 된다. 이래 오둥 반도에 조기 경보 비행선을 배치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 서해는 대잠 작전 환경이 세계 최악인 곳으로 이 해역으로 침투하는 미군 잠수함을 중국이 탐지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 미군 잠수함이 산둥 반도를 지나 보하이만 인근에서 극초음속 미사일을 발사할 경우 미사일 발사 후 일정 고도까지 상승하기 전에는 기존의 레이더 시스템으로 탐지하기 어렵기 때문에 베이징의 중국 국가 지도부는 대피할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 중국의 이 레이더 비행선은 중국 지도부가 미국의 게임 체인저로부터 대피할 시간을 벌기 위한 조기 경보 장비다. 현존 무기 체계로 대응 불가능. 국내외 언론 보도만 보면 극초음속 무기 분야에선 러시아와 중국이 미국을 압도하는 것처럼 비친다.
러시아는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아방가르드 미사일을 직접 소개하며 그 위력을 과시하고 있고, 중국은 일본은 물론 밤까지 타격할 수 있는 디에프 십칠을 열병식에서 공개하며 미국을 압박하고 있는 반면 미국은 아직 이렇다 할 극초음속 무기를 공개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사실 극초음속 무기 개발을 가장 먼저 시작한 나라는 미국이다. 미국은 조지 더블유 부시 행정부 때부터 각 군에서 다양한 유형의 극초음속을 개발하기 시작했지만 적인 핵무기 감축과 일명 시퀘스터를 통해 미군의 전략적 능력을 약화시킨 오바마 행정부 팔 년을 거치며 거의 모든 극초음속 무기 개발 사업이 공중분해된 바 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전 정부에서 취소되거나 무기한 연기된 사업을 부활 시켰고 사 년간 무서울 만큼 빠른 속도로 개발을 진척시켰다. 공군은 폭격기에 탑재하는 마하 이십 극초음속 공대지 미사일 어금 백팔십삼 에이에이알더블유의 제품을 완성해 실험 중이며 육군은 중거리 탄도 미사일의 탄두에 실어 천 킬로미터 밖을 타격하는 알에이치더블유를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까지 완성해 실전에 배치할 계획이다. 미국 공군과 육군의 극초음속 무기보다 더 주목받는 것은 해군용 극초음속 무기다. 육군의 엘에이치더블유에 탑재되는 극초음속 활공체 씨에이치비를 으로 개발하는 파트너지만 이 극초음속 무기를 군함의 수직발 하관에 탑재하기 위해 소형화 작업을 진행 중이다. 현재 미국 해군이 개발 중인 칠 미터급 이 단 고체 추진 방식 로켓은 버지니아 잠수함에 설치될 예정인 개량형 다목적 모듈에 탑재되는데, 해군이 밝힌 개발 스케줄에 따르면 이 무기는 이르면 이천이십이 년 내 등장할 예정이다. 즉 앞으로 이 년 이내에 잠수함 탑재 극초음속 무기 첫 선을 보인다는 것이다. 잠수함에서 발사되는 극초음속 무기는 현존 무기 체계로는 대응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것이 정론이다. 공군이 개발 중인 에이치엠 백팔십삼, A는 비 오십이, H나 비 일, B와 같이 거대한 폭격기에 탑재되므로 장거리 레이더 나조기 경보기를 이용해 일찌감치 접근을 파악할 수 있어 어느 정도 대응 시간을 벌 수 있다. 엘에이치더블유는 거대한 트레일러에 실려있고 씨 십칠 에이나 컴과 같은 대형 수송기를 통해 전개되므로 발사 움직임을 얼마든지 추적할 수 있다. 잠수함에서 발사되는 극초음속 무기는 다르다. 이 극초음속 무기를 탑재하려는 플랫폼은 사실상 추적이 불가능한 원자력 추진 잠수함이기 때문이다. 센티미터 오차로 베이징 중심부 타격 가능. 브라이언 국가안보 보좌관 이 이천이십 년 시월 밝힌 바와 같이 미국의 극초음속 무기는 버지니아 급잠수함에 가장 먼저 탑재될 예정이다. 여기에 더해 미국 해군은 십이월 초 기존의 오하이오 급순항 미사일 원자력 잠수함 네 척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극초음속 무기 전력화를 마치겠다고 선언했다. 버지니아 급잠수함은 미국 해군의 주력 공격원잠으로 최신 잠수함 기술이 모두 녹아 들어간 고성능 잠수함이다. 특히 수심이 얕은 천해 작전 능력이 대단히 뛰어난 것으로 정평이 나 중국의 현존 기술로는 서해로 잠입하는 버지니아급을 탐지할 수 없다는 것이 정설이다. 서해는 한반도와 중국에서 흘러드는 여러 하천에서 대량의 담수가 유입되고 중 쓰레기와 갯벌 등 파를 산란 왜곡시키는 요소가 많아 잠수함 탐지가 사실상 불가능한 해역이다. 버지니아 급 잠수함은 산둥반도 인근의 보하이만 입구까지 진출할 수 있는데 이 해역에서 베이징까지는 불과 육백 킬로미터로 극초음속 미사일이 육 분 이내에 도달할 수 있다. 육군이 밝힌 씨에이치지비의 실사격 명중 오차는 십오 센티미터. 이 무기가 잠수함에 탑재된다면 미국은 육 분 이내에 베이징 중심부를 십오 센티미터 오차로 초정밀 타격할 수 있는 무기를 손에 넣게 된다. 보고서와 이천십팔 년 발표된 합동참모본부의 핵무기 운영 지침에 따라 씨에이치지비에는 저위력 핵무기 탑재도 가능하므로 이러한 무기의 배치는 미중 경쟁에서 전략적 균형이 완전히 무너진다는 것을 의미한다. 미국은 최근 일 년간 잠수함 발사 극초음속 무기와 같은 게임 체인저의 개발과 배치에 더욱 속도를 내는 모양새다. 당초 미군의 타격 자산 가운데 대중국 군사 압박 수단으로 각광받은 것은 육군의 중거리 탄도미사일이었지만 그 무게 중심이 해군의 잠수함 발사 극초음속 무기로 급격히 쏠리고 미군이 이처럼 기존 계획을 대폭 수정해 중거리 타격 자산의 핵심 전력을 군의 지상 기반 플랫폼에서 해군의 수중 플랫폼으로 바꾼 것은 최근 수년 동아시아 지역 정세 변화 때문이었다. 다시 베이징에 대한 신속한 화력 투사는 원래 미국 육군이 가장 먼저 추진했다. 미군은 중국 시진핑 체제가 대외적 팽창에 나서며 서태평양의 질서를 크게 뒤흔들 것이라고 진작부터 내다보고 있었고 대비한 군사 전략을 십여 년 전부터 구상했다. 이인프 탈퇴 선언. 이른바 반접근 지역거 부전략으로 불리는 중국의 저지선을 뚫기 위해 이천십이 년 합동작전 접근 개념을 만들었다. 조 에이씨는 해군과 공군을 주축으로 해 에이투에드를 돌파하는 공해 전투가 골자다. 에이씨는 지속적 수정 보완을 거듭해 이천십오 년 국제 영역에서의 동첩.